자, 얘들아, 이번 문제는 있잖아. 우리가 눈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야. 지금 잘 봐봐. 두 복소수가 있는데, 지금 ZW 오메가랑 Z 곱하기 오메가가 모두 실수래. 그럼 니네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봐. Z가 만약에 실수였어. Z가 무조건 실수였단 말이야. 그럼 켤레 Z는 뭐일 수밖에 없냐면 실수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왜냐면 Z가 만약에 2였잖아? 그럼 켤레 Z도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 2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치? 이 얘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냐면 Z와 켤레 Z는 동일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요런 느낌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Z 더하기 오메가는 결국 뭐랑 같아야 되냐면은 켤레 Z 켤레 Z 더하기 켤레 오메가랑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Z의 오메가는 뭐랑 같아야 되냐면 켤레 Z 곱하기 켤레 오메가랑 같아야 된다. 이 얘기야 지금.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얘기야 지금. 그래서 한번 봐볼게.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한번 가볼게. 얘 지금 보면 여기 마이너스면은 맞는 얘기인데 지금 플러스잖아. 기역번 틀렸어. 니은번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그냥 이항만 시키면 결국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된다고. 그치? 그 얘 맞는 얘기잖아. 그치요? 니은번 맞는 거야. 자, 디귿번은 딱 봐도 맞잖아. 그치? 여기 선생님이 써놨으니까. 그치? 이렇게 해서 우리가 4번이다라는 거를 바로 구할 수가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